안녕하세요. 예, 오늘도 영상 올립니다. 오늘은 팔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열 시 이십육 분입니다. 예, 오늘도 많이 늦었죠. 늦게 들어왔습니다. 예, 포자선 매번 그렇습니다. 비슷비슷하죠. 그래요. 또 매번 그러니까 넘어가고, 또 지금 삼십만 원, 예, 아까 완료했습니다. 거래 내역. 예, 또 이뤄진 거, 아, 이오스 백 개 팔았죠. 그렇죠. 비트는 조금 떨어져가지고 또 뭐 한 천삼백사십만 원, 오십만 원 선인데 오른 것들이 꽤 있어요. 보게 되면 뭐 스토리지, 뭐 룸 이래가지고 주고 있고, 어, 오른 것도 좀 꽤 됩니다. 음, 그래요. 떨어진 것도 좀 있고. 그런데 사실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DeFi가 제일 중요하긴 한데, 일단 지금 만 천사백 선입니다. 지금 비트맥스는요. 음, 오늘 큰 움직임이 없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. 만 천오백, 육백에서 사백까지 그냥 살짝 살짝 왔다 갔다 해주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요. 뭐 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주말에 한번 또 비트코인 힘을 내주길 바라봐야죠. 사실 비트코인도 좋은데 요즘은 DeFi가 또 대세 아니겠습니까? 원래 그랬지만 뭐 저야 뭐 이제 관심 없고 안 했지만 그 중에서도 가격대가 비트코인을 넘어버린 게 있어가지고 결국은 넘었더라고요. 네. 지금 YFI 있지 않습니까? 지금 만 팔천 달러 넘은 YFI 상승세의 배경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. 와이파이가 뭐 몇 개가 어쩌고 이런 건 다 있어요. 주요 이제 다 그런데 이게 비트코인이 최고점 찍은 게 이게 이만 달러란 말입니다. 근데 지금 그 이만 달러를 와이파이가 넘어버렸어요. 예. 아무리 뭐 이제 전체 그 발행량이 삼만 개밖에 안 된다 하지만 이 느낌이 좀 좋죠. 어, 비트코인의 가격 그 최고점 이만 달러를 넘어서 지금 이천오백만 원, 이천육백만 원, 어이구 일 점 구팔이야. 아, 결국은 이를 찍었군요. 굉장한 것이에요, 사실은. 네, 며칠에 이게 지금 거의 이 주 만에 거의 지금 뭐 다섯 배 정도 이상 아주 탄탄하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, 그냥 와이파이로 수익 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제가 뭐 다들 아시는 겁니다만 바이낸스에 상장된, 음, 어느 정도 알려진 그런 와이 DeFi 그런, 그런 코인들은 분명히 또 업비트도 상장될 거예요. 그러니까, 어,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기대도 전부 다 반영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냥 YFI 이런 DeFi로 수익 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상승률 보세요. 아주 좋죠. 그리고 뭐, 뭐 거래량도 많고 대단합니다. 그래요. 오늘 알트코인 얘기가 많습니다. 대부분 다 뭐 다 그렇지만 괜히 또 이오스에 있는 댄 뭐 또 한마디 하는 게 이오스 기반의 어떤 그 네트워크 DeFi가 다른 플랫폼을 앞질릴 것이다. 괜히 또 한마디 하는 것이죠. 아, 실제 뭐가 나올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맨날 나와봐야 별게 없는, 음, 그런 상황이 좀 아쉽긴 합니다. 그래요. 보이스도 그렇고. 그리고 지금 밸런서 지금 예치금액 십억 달러 돌파라는 내용입니다. DeFi 프로젝트 중에 네 번째라는 것이죠. 상당히 예, 또 이런 것들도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온톨로지 그 DeFi 하기로 했던 거, 요게 지금 일정 변경돼 가지고 이게 지금 이제 뭐 내일 팔월 삼십일 이십일 시라고 합니다. 뭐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면 되고, 뭐 저는 안 합니다. 그리고 또한 엘프, 지금 보면 개나 소나 닭이나 죄다 다 DeFi예요, 그냥. 그래서 엘프가 또 이것도 DeFi를 한다라는 식의 내용입니다. 뭐 궁금하시면 보시면 되고, 뭐 아니면 넘어가면 되고요. 그리고 DeFi. 그리고 결국 이제 컴파운드에다가 이제 YFI 넣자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합니다. 지금 거의 비트코인 고점을 넘은 그런 코인은 예전에 뭐 이상한 것 있었던 것 같긴 한데, 예전에 crypto 시절에 본 것 같기도 한데, 아니 뭐 그때는 그렇다 치고 비트코인도 쌌고요. 지금은 이천오백, 육백만 원 하나의 그런 코인이 쉽지 않죠. 어쨌든 이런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DeFi가 너무 과열이니까 금융 규제를 좀 해보자 하는 식의 또 움직임도 있는 것 같아요. 뭐 다양한 수순이겠죠. 예, 또 관련돼서 또 나오겠죠. 그리고 이더리움 동시에 리플 요 두 개가 어, 지금 요 두 개를 잇는 교량으로 플레어 네트워크라는 것도 뭐 진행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궁금하시면 더 찾아보시면 되는 것이고, 하여간에 굉장히 좀 뭐랄까 이것저것 많이 움직이는데 결국 비트코인이 안 가서 이런 거예요. 많이 안타깝죠. 그리고 체인링크는 코넬대 블록체인 오라클 솔루션 데코를 인수했다. 각 모든 코인들 조금씩 다 움직이고 있긴 합니다. 본인이 마음에 드시는 그런 코인들 사서 보관하시면 되겠죠. 그리고 클레이튼, 비트렉스에도 상장. 그래서 클레이튼이나 뭐 이런 것들 대부분 다 이런 좀 웬만한 이런 것들은 어, 바이낸스든 어디든 다 뭐 상장되지 않을까 싶어요. 각종 거래소에. 그리고 뭐 이건 이제 비트코인 얘기인데, 뉴비들이 보게 되면은 기술 얘기는 거의 안 하고 커뮤니티에서 아, 비트코인 언제 왜 안 가요? 얼마 가요? 언제까지 얼마 갈까요? 떨어졌는데 어 얼마까지 떨어질까? 이런 얘기밖에 안 한다 그런 것이죠. 근데 중요한 게 이, 이 사람도 간, 간과하고 있는, 간과하고 있는 게 있는 게, 그런 사람들 가격이 얼마예요? 떨어졌어요? 가슴 아파요? 어쩌고 몰랐어요? 기분 좋네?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지금 가격을 이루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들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. 결국은 그들 그런 사람들도 전부 다 개미와 고래와 어떤 호구들이 전부 다 뭉쳐져 가지고 어우러지는 게 이 코인판이죠. 그리고, 그리고 마지막 얘기입니다. 지금 홍콩의 반중 그 뭐야 이거 뭐라 해야 돼? 예, 반중 매체구나. 빈과일보라는 곳에서 일면을 우린 절대 당신을 버리지 않아. 비트코인 광고가 아, 신문 일면에 나왔다고 합니다. 이게 지금 이렇게 대놓고 일면에 광고를 하셨다고 하는데, 느낌 읽어보시게 되면은 왜 이러는지가 좀 느낌이 나오는데요. 댓글이 더 웃겨요. 예, 이런 식으로 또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 정도네요. 그렇습니다. DeFi가 좀 굉장히 지금 음, 사람들한테 지금 환-, 환호를 받고 있고요. 그에 따라서 또 이것저것 왔다 갔다 하는데, 이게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은 상당히 도움을 또 받고 또, 어, 자산을 늘릴 수 있는 그런 기회인 것 같습니다. 하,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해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게 좀 약간 뭐랄까 실시간 대응이 힘드신 분들은 이게 <laughs> 하루 일강, 일과가 안 될 거예요. 아마 이렇게 막 위아래 움직임이 요동치는 그런 장에서는. 어쨌든 사놓으면 버는 장이었으니까 DeFi로 혹은 그 밖에 DeFi 코인 토큰으로 수익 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다른 쪽도 좋은 투자하셔가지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내일도 화이팅 하시죠. 감사합니다.